누렁이라는 클랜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형님들, 제가 클랜을 만들게 됐습니다, 새로.
뭔가 클랜명 개같다. 클랜을 만들고 나서 다 같이 하는 게 없다.
이 누렁 여성분들을 너무 무시해.
여러분들 저희 얘기 다 끝났고요. 일단 누가 봐도 정말 어 이쁘고 괜찮고 어 메리트 있고 누가 봐도 약간 좀 별로다 하는 클랜 없는 거 딱 지금 정해졌습니다. 일단 한정판의 클랜인 합니다.
안녕하세요, 뚜기 형님 안녕하세요. 마이크 아, 아, 아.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누렁 재정비 이유입니다.
네.
사람들이 이제 궁금할 거예요. 누렁을 왜 재정비하냐?
그렇죠.
어? 누렁이 솔직히 처음 만들 때 위티랑 저랑 같이 만들었어요. 알죠?
네, 그렇죠.
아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제 만약에 클랜에 조금 안정화가 이제 되게 되면 이제 둘 중 한 명 나가서 이제 클랜을 따로 만들던지 사던지 해서 따로 운영을 하기로 했어요.
음.
왜냐면 클랜에 이제 한 클랜에 사람이 많이 몰려있으면 뭐 대결 구도, 구도라든지 뭔가 이제 라이벌 구도라면 이렇게 했을 때 뭔가 클랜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기로 했는데 이제 마침 위티가 또 나가기도 했고, 다들 근데 누렁 만들면서 솔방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재정비가 좀 필요하지 않나.
네. 그렇죠. 음. 음. 음.
어? 그리고 클랜에 좀 관심을 많이 못 준 것도 사실이긴 해요. 야, 누렁을 만들고 나서 초창기에는 뭐 다 같이 뭐 대회도 막 하고 누렁끼리 뭐 킬내기도 하고 어?
그렇죠. 예, 예, 예. 음.
뭐 이제 그런 것도 많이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 좀 식더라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그리고 이제 같이 단합도 잘 안 되기도 하고 누구 누구 시간 안 맞아서 누구 못 하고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단합도 안 됐죠. 음. 음. 펀딩 없이 뭐 모이자고 하면은 나 알았다 했는데 한 명 모여.
어 <laughs> 이제 클랜에 대한 많은 질문. 어 누렁 망했냐?
아, 그렇죠.
어 왜냐면 위티가 그만큼 파급력이 좀 있다 보니까 어 누렁 망했냐, 누렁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말도 막 질문도 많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위 묻었다, 위 묻었다.
네네네. 아, 그렇죠. 음. 음. 오늘 또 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아 나갔는데 위가 묻었다.
아, 네.
또 이제 뭐 랭크전에서 만나면 사람들이 설 먹잖아요.
음.
제가 뚫었어요. 제가 뚫고 제가 월샷설 해요. 올타에서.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이래. 그러다가 또 누군가 아, 왜 클랜 봐봐 이래. 어, 어 클랜병 봐봐 이래.
아, 그러니까 아니 그 이미지가 좀 예.
그래서 이미지가 뭔가 우리는 설을 꼭 먹어야 되는 그 클랜처럼 이미지가 막 돼 있고 어?
음. 음.
클랜에 대한 좀 재정비 필요 느껴서 재정비를 하는 거고요.
음. 예.
그대로 누렁으로 갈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말을 해보면, 어? 일단 저는 본인은 저는 머더는 예?
네.
이제 클랜명과 클랜 마크를 솔직히 그대로 가려고 했어요.
아, 그대로.
네.
네.
근데 소속되어 있는 이 친구들, 이제 클랜원들이 예? 매우 이제 클랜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말을 클랜을 오기 전부터 말하더라고요.
<laughs> 네네네네.
섭외하는 과정에서부터 또 저 남자, 남자들만 있는 게 아니라 클랜원 받으면 여성분들도 받아야, 받아야 되는데 여성분들이 클랜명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그렇죠. 여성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맞아요.
누렁 뭔가 클랜명이 개 같다. 근데 저는 사실 그 누렁 클랜명을 그런 거를 노려서 만든 것도 있어요. 어, 정겹고 뭔가 누군가 이 밥그릇에 밥을 채워줘야만 먹을 수 있는 약간 우리 약간 좀 그런 열심히 하면서 이제 약간 불쌍한 이미지 사실.
음. 아. <laughs>
근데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그러니까 뭐 이제 클랜 대항전 하나 하나 클랜에 뭐 내전을 하나 뭐 대룰내전 이런 거 하나 비제이끼리 모여서 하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존나 불쌍한 이미지, 이미지예요 그냥.
음. 그렇죠. <laughs> 완전 개새끼가 됐다니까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클랜명을 이제 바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저는 이제 FPS, 저는 대회나 좀, 좀 어떻게 보면 좀 실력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 좀 해본 사람으로서 이 총 쏘는 게임은 약간 그래도 멋지, 저는 좀 멋, 멋이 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제 네네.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본인 생각은 멋이 뭔데요? 그냥 클랜명을 따졌을 때 딱.
예?
예?
어? 세 보인다.
세 보인다.
이 기를 죽여야 되거든요.
어.
FPS 뭔 말인지 아시죠?
어.
어?
네네.
누구의? 곡동현. 뭐 예를 들어서 대기실에.
그래서 만든 게 쭉쭉가예요?
<laughs> 아니 예를 들어서 <laughs> 아니 팬클랜이잖아요.
<laughs> 예, 아, 본인 만든 거 쭉쭉가 아닌가요? <laughs> 예, 아, 예, 예.
예. 약간 좀 그리고 대기실에 딱 멋있게 약간 이런 이런 맛도 좀 있어야 되는데, 아니 누렁도 나쁘지 않았는데 처음에는 어 그래도 누렁 어 좋다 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냥 그 동네 개새끼가 돼버렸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귀엽다. 네.
어 은근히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통, 그러니까 클랜명이랑 클랜 마크를 새로 가는 게 제일 조, 좋을 것 같긴 해요.
새로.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이제 산다든지 아니면 정말 누군가 우리 팬심으로 준다 그러면 받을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또 주시면 저희가 또 감사하게.
예. 아, 그쵸, 그쵸. 그 중에서 괜찮은 게 있다면 무조건 이제 클랜명은 무조건 바꿀 거예요.
예, 너무 감사하게. 네네.
마크는 솔직히 이것도 누렁도 저희가 마크를 이것도 사십만 원 주고 산 거예요.
아니 이것도 나쁜 편 아니에요. 지금 통, 통일돼 있고.
마크는 이뻐요. 예, 그 세 번째 클랜 방향성.
어 방향성이 또 중요하죠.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거.
네.
어차피 뭐 클랜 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 어, 네, 또 그리고 뭐 만들더라도 또 얼마 안 가서 망할 거다.
음 그런 말 많이 나와요.
근데 사실 우리가 누렁이 망해서 바꾼 거, <laughs> 예, 망해서 바꾼 거기보다는 그냥 변화를 주고 싶어서 하는 거지.
저희 안 망했어요. <laughs> 저희 안 망했습니다. 네, 망하진 않았어요. 음, 그렇죠.
네네. 자, 그 클랜 방향성.
네.
일단 어 저희 클랜이 일단 만, 만약 바꾸게 되면 클랜 랭크전이라는 게 있더라고.
네.
이제 그게 원래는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디렉터님 바뀌고 나서 클랜 랭크전이 이제 그 공식 클랜 달기 위해서는 꼭 해야 되는 필수 조건.
음. 어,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공식 클랜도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그렇고 같이 이제 비제이들 하고 있는 친구들도 공식 클랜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저한테.
음.
아, 왜냐면 에스피를 공식 클랜을 달고 저희가 이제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마다 하는 공식 토너먼트를 참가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면 전체 클랜원 에스피를 지급해요.
네네네.
이천 에스피, 삼천 에스피 전체 백 명이면 다.
어, 전체.
그래가지고 요즘엔 좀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근데 저는 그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공식 클랜에 달면 달아놓으면 저번에 누렁이 공식 클랜이었거든요.
네.
클랜 랭크 바뀌기 전에 부캐를 박아놓은 새끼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 아!
싹 다 제명입니다.
<laughs>
클랜 랭크전을 좀 활성화를 좀 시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지금 어떻게 보면 방송 자체가 솔방.
저 솔방 많죠.
옛날에는 보급 박사 하면 다섯 명이서 퀵 매치라는 그런 시스템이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지금 클랜 랭크전이 퀵 매치 같은 느낌의 약간 좀 그 오 대 오 이게 좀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아, 예.
근데 그리고 지금 공식 클랜을 달기 위해서는 이제 또 클랜 랭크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클랜들을 많이 하고 있죠.
아, 그렇죠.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방, 방송 쪽으로 저희가 계속 많이 하다 보면 활성화도 방송으로 좀 많이 될 거란 말이야.
음, 음.
어 근데 이거를 이제 뭐 따로 클랜전을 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제 클전 싸게 이런 거를 시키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클랜 랭크전 직접 시간대 맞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음. 어? 비제이 분들 직접? 어, 네네네.
예, 비제이 같이 이제 예를 들어 곡동현, 머더 예를 들어서 이제 같이 있는 뭐 클랜의 뭐 볼빨빵 해경 <laughs> 여기다가 이제 두 명은
네. 아, 그 싸우기만 할 것 같은데. <laughs> 네네네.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각 본인 방송에 좀 후원을 좀 시- 후원해 주신다는 분들이나 어, 아니면은 좀 이제 도움을 주신 분들 또는 뭐 룰렛에다가 뭐 클랜 랭크전 하루 이용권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뭐 당첨되면 같이 비제이랑 같이 하면서.
네. 네네. 오.
예, 바꾸게 되면 네, 같이 하면서도 좀 게임을 잘하고 싶은데 진지하게 배우고 싶다 하신 분들 많잖아요.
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어떻게 보면은 같이 게임하면서 실시간으로 이제 자리도 좋은 자리 있으면 뭐 알려주고 어 세이브 상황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제 할 수 있는지 실시간으로 알려줄 수 있으니까.
오, 맞아요. 오! 아, 이- 일로 가라, 일로 가라. 아, 오, 실시간 그거 괜찮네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할 수 있게 클랜 랭크전을 좀 활성화하는 게 좋지 않나.
오, 네네네. 어. 어, 그리고 또 머구사 배우고 싶은 분들 많잖아요.
아, <laughs> 아, 예, 예, 예.
예. <laughs> 마구사의 신 아니십니까? 예. 그런 것도 머구사 잘 쏘는 법.
그쵸, 그쵸. 예.
음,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음. <laughs> 그 내전, 클랜 안에, 클랜 내전, 클랜 안에서 내전, 어, 내전 이런 것도 있고 좀 이렇게
딸깍딸깍만 하지 마시고요. 내전. 네. 뭐 내전이라면 뭐 뭐가 있죠? 뭐 대룰 내전도 있고 뭐
어 대룰레전도 있고 뭐 저희끼리 진짜 막 펀딩 없이도 그냥 모여서 할 수 있잖아요.
도둑 도둑 잡기.
어, 혼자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리고 클랜원들 이제 불만사항 있잖아요.
있어요. 네네네. 아, 불만사항 또 많죠.
예.
아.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이제 누렁 있으면 듣는 게 어, 클랜을 만들고 나서 다 같이 하는 게 없다.
네.
나 하는 게 없다. 그쵸, 그쵸.
어, 이게 제일 많이 들어, 들은 문제, 문제점이에요.
음. 어, 저도 되게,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네. 그리고 국동현 씨도 막 새벽에 술 빨다가 혼자 갑자기 막 메모장처럼 존나 장문충 해가지고 막 머더랑 위치는 클랜 마스터 자격이 없다 이러면서 막 이 새끼들은 그냥 클랜을 방치한다 막 이렇게 막 장문으로 막 했잖아요.
음. 아니 그래서 술 먹방 하다가 아 화가 돋구쳐가지고 어, 좀 그랬는데, 그리고 제가 또 많이 들었던 말들 중에
네네. 네네네. 네네.
이 누렁이란 클랜에 이 여성분들 비제이들 분들 많잖아요 지금.
네네.
한 열 분 계시나요 지금?
마, 더, 더 되죠, 서른네.
네, 근데 랭크전 할 때 이 누렁 여성분들을 너무 무시해. 어, 누렁이란 이유로 그냥.
아, 왜?
아, 클랜명 때문에?
그것, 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나는 왜 욕 먹는지 모르겠다. 누렁이란 이유 때문에 욕을 먹는다.
누렁이라는 이유 때문에 욕을 먹는다.
예, 그래서
오백사십 판에 승률 사십오 점 구 퍼센트, 킬데스 사십사 퍼센트, 마스터 이인데 어떻게 인정을 받아요?
네네네.
예?
<laughs> 네네네.
아니 어떻게 인정을 받냐고요?
아, 네네네네네.
예? 아, 이런 것처럼 그냥 유머스럽게 풀어나가면, 예, 장난입니다.
네네. 아, 장난이죠.
예, 장난입니다.
네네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불만사항 중에 제일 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같이 하는 거, 그거는 클랜 랭크전을 함으로써 해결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는 클랜을 만들고 누군가 오면 왕따를 당하는 일이 없, 없도록 같이 껴서 할 수 있도록 막 눈 클랜을 이제 바꾸는 걸로, 예, 다음 영상에서는 클랜을 바꿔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네. 아. 왕따를 저, 당신 제일 많이. 네. 아, 실시간으로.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형님들 내일부터는 저희는 이제 누렁이 아닌, 예, 공개할까요?
네. 어디죠?
어, 한정판의 클랜인 악마로 갑니다. 예.
네.
야,
오. 멋있는데?
이거 보다가 누렁 보니까 갑자기 하찮아 보여. <laughs> 아니 악마 보다가 누렁 보니까
좀 그렇긴 하다, 누렁이.
아이 그, 아 그렇게 그렇긴 하다.
어.
어?
거기서 이제 플러스
야, 악마 마스터 됐습니다, 형님들.
그런 거죠. 분명히.
잘 부탁드립니다.